터널 입구에 오른쪽 경사진 길을 따라 올라가더니 화단 속으로 몸을 숨겨.
이 씨는 경사로 아래쪽에서 전화로 범인의 위치를 알렸어.
오패산 터널 오른쪽이요. 지금 화단 안으로 들어갔어요.
그때였어.
경찰차 온 거야?
그렇지.
그리고 조수석에서 경찰이 내려.
그 순간
어?
이 씨 앞에 서 있던 경찰이
경찰관분이 저를 딱 돌아보시는 순간에 총소리가 나고 나 총 맞았어 이러시고 쓰러지시고.
함께 현장에 왔던 김 씨가 총에 맞은 경찰을 돌보는 사이
뒤이어서 형사기동대가 도착을 했어.
경찰도 맞대응에 나섰어.
영화에 보면 총 쏘고 고개 숙이고 총 쏘고 고개 숙이고 그러잖아요. 거의 그런 상황이었어요, 정말.